자, 페이지 백팔십사 페이지 예제풀이 진행할게요. 자, 다음 정적분 값을 구하여라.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x, x제곱 마이너스 이의 dx. 됐죠? 자, 얘 뭐 해야 돼? 얘 적분해야 되지? 근데 곱의 적분법은 없어.
네.
너희가 배운 거에 없어. 그럼 당연히 얘 뭐 해야 돼? 전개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지? 그럼 기호상으로는 얘를 뭐 해가지고 부정적분해서 요 안에 쓴다고 그랬죠? 근데 뭐는 안 쓰고 적분상수 c는 쓰지 않아요.
네.
어차피 빼주면 사라지는 거니까.
네.
자, 부정적분 합시다. 뭐 돼요? 사분의 일 x 네제곱 마이너스 뭐?
삼분의 아, 아니네요.
x제곱. 됐죠? 어. 몇에서 몇 가지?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근데 얘를 계산하기 편한 것은 대입된 거에서 대입된 걸 뺐다고 생각하지 말고 뭐를 뽑아놓고 상수를 뽑아놓고 이의 몇 제곱인 네 제곱인 십육에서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인 일을 뺐다라고 계산하면 편하다고요. 이해죠? 자, 뒤에 거는 마이너스를 뽑아놓고 이의 제곱인 사에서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 일을 뺐다라고 계산하면 된다고. 이렇게 딱 써서 계산하는 거야. 그럼 몇 분의 몇에서? 사분의 십오에서 삼을 빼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십이가 된다. 그래서 사분의 삼이 된다야. 됐어? 근데 정적분 쪽은 이제 교육과정이 바뀌게 되면서 이거를 진짜 엄청난 이해도를 끌어올려야 정적분 쪽이 엄청 잘 되냐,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정적분 쪽은 수의 계산이야. 덧셈 뺄셈 누가 잘하냐, 곱셈 나눗셈 누가 잘하냐 정도로 바뀌게 돼. 근데 맨 마지막 단원인 정적분 활용 쪽은 좀 다르긴 해. 이해도가 좀 있으면 좀 더 낫기는 한데, 근데 없어도 계산만 잘하면 답은 나와. 이해도가 없어도. 근데 이해도가 높게 끌어올리면 뭐 함수의 성질이나 우함수, 기함수적 성질 뭐 이런 걸 잘 이용하면 좀 더 편리하게 간단하게 풀 수 있어. 문제풀이들을.
네.
그럼 스킬들이 존재하는 거야. 문제풀이 스킬들. 근데 정적분은 다 단순해. 딱 이거 계산하는 거야, 그냥. 어, 그거를 넓이의 의미로 바꿔 해석하는 게 정적분 활용 파트 끝이야, 그냥. 됐지? 그냥 우선 계산 연습하는 거야. 계속. 일 번이고요, 이게. 이 번이에요.
이 번 문제 써야죠. Integral. 아씨 뭐야. <laughs> 이거 보였어? 삼, 삼? 문제 삼, 삼이라고 써있다. 삼에서 삼까지.
그러네요.
그치? 막 씨부리고 있지?
나온 것 같아요.
디티지.
네.
t를 변수라 본 거잖아.
네.
고민할 거 없이 얼마?
영.
영으로 정의돼 있다고. 됐어?
네.
시작, 시작점과 종점이, 시점과 종점이 같다면 정적분의 값은 영이다.
영.
됐어?
아니네요.
음. 자, 세 번째. Integral 삼에서 이까지 티 마이너스 일분의 t제곱 마일에 dt. 자, 봐봐. 얘가 작, 얘가 크고 얘가 작지. 그게 상관이 있다고 그랬어? 상관없어. 그쵸? 그냥 계산만 하면 돼. 근데 얘를 이 상태로 계산해도 되고 얘를 뒤바꿔서 계산해도 되지. 근데 뭐 굳이 한번 뒤바꿔서 해보자.
네.
봐봐. Integral 여기 몇 줄 거야? 이 주고 삼 주면 여기다 뭐 뽑으면 돼? 마이너스 뽑으면 된다고.
네.
음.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그럼 얘 인수분해 되지. 그럼 얘 뭐 남아? t뿌리를 하나 남고 dt 되는 거죠. t를 문자로 본다라고 생각하면 돼. t에 대한 정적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럼 마이너스는 뽑아놓고요. 자, 숑. 적분하세요. 이분의 일 t제곱 플러스 t에 이에서 삼까지죠. 그럼 마이너스 뽑아놓고요. 중괄호 열어버리고요. 이분의 일에 가로 열고요. 삼의 제곱인 구 빼기 이의 제곱 사 플러스 삼 빼기 이의 가로 닫고 중괄호 닫고라고 계산하면 된다고요. 그쵸? 그럼 계산하면 돼. 오잖아. 이분의 오 더하기 일, 이분의 칠, 마이너스 이분의 칠. 음. 암산 잘 안 되면 암산하지 마세요. 쓰고 계산하셔도 됩니다. 네 번째, integral 일에서 영까지. 뭐냐? 이엑스제곱, 이엑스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의 dx. 근데 이거 보통 integral 다룰 때 위에가 큰 수일 때가 이 계산할 때 양수가 나와서 좀 더 편리해서 이거 그냥 바꿔주는 거야. 근데 이게 꼭 바꿔야 되냐? 그런 건 아니야. 꼭 바꿔야 되는 건 아니야. 바꿔도 돼? 안 바꿔도 돼. 그리고 구간의 연결을 만들기 위해 굳이 뒤바꿔주는 경우는 있어. 연산의 편의성을 만들기 위해서. 근데 아씨 크기가 뒤바뀌어 있어? 그럼 난 무조건 바꿔야지? 그런 건 아니라고. 바꿀 필요는 전혀 없어. 알겠죠? 그래서 얘는 심심하니까 이번에는 안 바꾸고 풀어볼게요. 안 바꾸고. 됐죠? 그럼 integral. 어, 심심하니까 안 바꿔도 되지. <laughs> 전개합시다. 뭐 돼요? 이엑스제곱. 마사x 플엑스니까 마삼엑스 마이너스 이의 dx. 됐죠? 숑.
얼마요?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일, 영인 거야. 그럼 영 대입한 거에서 일 대입한 거 빼잖아.
네.
고민하지 말고 영부터 대입해. 다 영이죠?
네.
그쵸? 그럼 그냥 일 대입한 거 뺀 거니까 마이너스 가로치고 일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일 대입하면 아 숫자 <laughs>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죠. 요거 계산하면 돼. 됐죠? 그럼 육 통분해야 되겠지? 육분의 사 마이너스 육분의 구 마이너스 육분의 오 육분의 십이 육분의 십칠. 오케이. 그러면 플러스 육분의 십칠인가요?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네.
음. 됐어요? 근데 지금 내가 암산하는 것 같은 거 안 되면 하지 마. 안 되면 안 하는 거야. 진짜 안 하는 거야. 통분해서 이렇게 써. 그쵸? 암산 안 되면 안 하는 겁니다. 됐죠? 이제 일 번. 그리고 야, 내가 지금 여기서 나는 시험 보는 게 아니니까 암산 막 하지. 진짜 내가 수능을 봤다면 암산 잘 안 해. 진짜 안 해. 암산하다 틀리면 어떡할 거야? 답도 없어. 그 틀렸는데 또 하필이면 사 점짜리야.
오.
어떡할 거야? 다 맞게 풀었는데 마지막 덧셈 뺄셈 틀렸어. 어떡해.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도 없어. 그래서 웬만하면 암산하지 마세요. 자신 없으면. 예제 이 번. 자, 일 번. Integral k에서 영까지 이엑스 플러스 일 dx 사분의 일. 자, 이 관계가 참일 때 실수 k값을 구하는 거야. 됐죠? 아주 편하게 풀게요. 니네 영은 사실 밑에 있는 게 항상 편하지 않냐?
네.
돌려도 되지. 어디로? k에서 영까지로. 얘 그대로 놔둬. 이엑스 뿌리에 dx라고 놔두는 거야. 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고 놓고 풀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양면 마이너스 곱해가지고.
네.
그래서 받아들여지죠? 정적분 하세요. 자, 얘 x제곱 플러스 x 흉 k 제로 마 사분의 일. k 넣으면 끝이죠? 영 넣은 걸 빼는 거니까. 그래서 k제곱 <laughs> 플러스 k 플러스 사분의 일이 얼마인 영인 k값을 구하면 되겠다. 됐어요? 방정식이죠? 그쵸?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 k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 영이므로 k는 얼마다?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음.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정적분은 어, 오히려 오히려 교육과정이 바뀌게 되면서 깊게 이해시키는 것보다 간단간단하게 연산을 연습시키는 쪽이 더 강해졌어요. 느낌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좀 감이 올래나? 이렇게 간단하게 여기까지 오지 못한다니까? 정적분 처음 이 계산 가리키기까지 한참 동안 구분구적법을 하고 있어야 돼.
구분구적법의 다양한 유형을 미리 한동안 설명해. 한동안. 되지? 막 이렇게. 다 사라졌어요. limit 시그마가 없어서. 행복해요. 그래서. 안 설명해도 돼서. 근데 또 나중에 아 넓이 활용 쪽 넘어가면 또 근데 또 어느 정도는 또 설명하게 된다? <laughs> 정적분과 미분의 관계를 가리키려면 또? 그래서 되게 웃겨. 교육과정이 미쳤어. 교육과정이. 응. <laughs> 진짜 웃긴 것 같아. 응. 그 과정들은 다 사라지는데 안 가리키면 되게 불편한 문제들이 되게 많아. 나중에 고민할게. 가리키지 말지. 자, 얘 값이 몇보다 커야 되는데 팔보다 크대. <laughs> 팔보다 크다 풀란 얘기야 이거. 부등식. 됐죠? 풀어요. 하세요. 얼마 돼요? x세제곱 플러스 이 케이 x제곱 마이너스 x 닫고요.
케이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마일 이거죠? 됐죠?
네.
자, 팔 크. 얘 볼게요. 몇에서? 이십칠에서 일을 더하게 되죠? 이해했어? 마이너스에 대입한 거 뺀 거야. 어, 얘는 못 뽑아놓고 이 케이 뽑아놓고 삼 대입하면 구에서 뭐를 빼는 거야? 일을 빼는 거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자, 마이너스 뽑아놓고 삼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니까 플러스 일이 이렇게 되겠죠? 됐죠? 걔가 팔 크짜리 풀면 되는 거야. 그럼 얘만 곱하면 얘 팔이니까 십육 케이죠? 큰 거야. 얘 빼기 사고요. 얘는 이십팔이었죠? 그럼 얘 이십사 됐어. 넘으면 마이너스 이십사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십사면 얼마냐? 마 십육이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게 된 거야. 문제에서 질문한 바는 정수 K의 최소값이니까 K는 제로가 되겠죠? 됐어요? 넘어갑니다. 자, 예제 삼 번. 예제 삼 번 얘 지운 다음에 써야 되겠네요. 예제 삼 번. 자, 다음 정적분 값을 구하여라. 일 번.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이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dx 마이너스 두 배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dx.
오케이. 아, 세 개나 있네. 하나씩 하나씩 쓰면서 합시다. 얘부터 합시다. 보셔요. 구간 확인에 일에서 어디까지야? 이까지죠? 일에서 이 구간이 같아. 자, 변수도 똑같죠? 적분 구간이, 어, 적분 변수가 똑같다는 얘기야. 그쵸? 그러면 그냥 하나를 합쳐도 되지. 적분 구간이 같으니까. 그럼 integral 안으로 집어넣는 거야. 일에서 이까지야. 근데 이 마이너스 이는 상수배니까 안으로 집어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결국은 이엑스 제곱 빼기 이엑스 제곱이라 사라지지, 얘하고 얘하고.
예. 예.
그 다음 여기에 육 엑스 있는데 더하기 육 엑스죠.
더하기.
그쵸? 그럼 뭐 생기면 돼? 십이 엑스. 됐죠? 상수 플러스 사죠? dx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어, 네.
됐어?
네.
그럼 쉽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니네 진짜 어려운 게 있나? 없지. 의미만 아까 전에 그 구분구적법 해가지고 limit 보내가지고 걔 넓이를 구하는 그쪽 해석을 해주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건 아예 없다고. 몰라도 된다고. 교과서상에 없어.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근데 정적분이라는 것 자체가 그런 넓이를 구하는 과정이다 정도는 그냥 보여준 거야. 의미상으로. 자, 그러면 봐봐. 이렇게 얼마 되는 거야 얘?
엑스죠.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이에서 일까지죠? 그럼 누구 뽑아놓고 육 뽑아놓고 사 빼기 일, 사 뽑아놓고 이 빼기 일, 이런 식으로 계속 쓰는 거라고. 그건 십팔 더하기 사, 이십이가 된다. 됐죠? 음, 두 번째 거. 자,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근데 오늘 여기서 끊는 이유가 뭐냐면 어, 너희가 정적분 연산이 우선 익숙해지는 게 일 번이야. 처음 배우는 사람 기준으로. 근데 오늘 바로 이거를 연산을 가르쳐 놓은 다음에 연산 연습을 하기도 전에 뒤쪽을 막 나가버리면 답이 없어. 그래서 오늘 여기서 끊는 거야. 더 나갈 수는 있는데 진도상으로는 그냥 여기서 끊고 연습을 한번 한 다음에, 그리고 니네 이상하게 니네 그 기간 동안에 이 문제를 굳이 안 풀더라도 시간이 좀 지나야 익숙해진다? 보통 어떤, 어떤 개념을 배우잖아? 그럼 배운 당일날하고 뭐 복습을 막 엄청나게 하지 않아도 며칠 지난 후가 이해도가 좀 낫다? 그러니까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려. 막 계속 그걸 미친 듯이 보고 있는 시간이 있지 않더라도 조금 조금씩 하, 조금씩 조금씩 이 보는 것만 해도 익숙해져. 그래서 오늘 텀에는 끌고 가지 않는 거야. 오늘까지는 딱 정적분 계산까지. 그러면 이제 주말이 하나 돌아가잖아? 그럼 조금 익숙해져 있을 거라고. 적분, 부정적분, 정적분 윗부분이. 그래야 뒷부분 듣는데 훨씬 유리해. 어. 자, 여기에다 더해졌네요. 일에서 이에서 일이네요, 여기. y제곱 마이너스 y, dy야.
잘 보셔요. 얘는 일, 이지. 얘는 일, 이는 아니네. 이, 일이래. 바꿨어도 돼? integral 일, 이로 바꿔도 되지. 그럼 이 앞에 뭐가 생겨? 마이너스 생기는데 사실 여기다 마이너스 생긴다고 봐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안에다 마이너스 쓰는 게 사실 더 편해. 연산할 때. 안으로 넣어버린 거니까. 근데 얘 봐봐. 얘는 변, 적분 변수가 뭐야? 티와이잖아, y. 근데 정적분은 값이기 때문에 y를 x로 돌려도 돼? 된다니까. 그 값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뭐는 안 된다고? 부정적분은 안 된다고. 걔는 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x에 대한 식과 y에 대한 식이 같은 거야? 완전 다른 거잖아, 식에서 보면. 근데 어쨌든 이게 계산되면 그 값이 되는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부분의 계산을 어떻게 할 거야? 뭐로 돌릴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y. 안으로 마이너스 집어넣은 거야. 플러스 x. dx로 돌려도 되지? 그럼 얘네 둘을 이제 하나로 뭐 할 수 있는 거야? 구간이 같으니까 합쳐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얘에서 얘 빼면 뭐 돼요? x제곱 없어지고요. 플러스 일 되는 거지. 걔 dx가 되는 거야. 자, 이제 좀 더 부연 설명. 야, 니네가 지금 이거를, 이거, 이거. 어, 이거 구간 같게 만들어서 마이너스 집어넣어서 하나로 합쳐야 돼. 라는 게 엄청 중요한 거냐? 아니야. 그냥 계산해. 계산해. 더하면 돼. 그럼 값이 달라? 똑같다니까. 물론 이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어, 씨, 이거 꼭 봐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할지? 잘 안 보이면 그냥 계산해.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맞는 거야. 뭐 그럼 잘못 푼 거야? 아니야. 아주 옳게 푼 거야. 무슨 말인지 갔어? 그러니까 뭐, 뭐 편한 풀이가 안 보인다고 고민하는 동안 빠르게 연산해. 괜찮다는 얘기야. 됐죠? 자, 계산합시다. 자, 당연히 대괄호 칠 거고요. 얘는 삼분의 일 x세제곱 플러스 x 되겠죠? 일, 이 구간 되는 거고요. 이거 하다 보면 쓰는 것도 되게 지루하다? 그래서 똑같아. <laughs> 처음에는 이것도 이거 쓴다 이렇게 맨날? 근데 나중엔 한 번에 계산해서 쓴다. <laughs> 몇 빼기 몇일 것 같아? 팔 빼기 칠 였다 이렇게 바로 써 보통. 귀찮잖아. 네, 처음에는 계산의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자, 요런 연습을 하는 것 뿐이라고. 연습. 음. 그럼 얘는 몇 대? 삼분의 칠 더하기 일이지? 그럼 삼분의 십이겠지? 음. 됐죠? 자, 오늘 나갈 마지막 문항입니다. 삼 번.
자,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dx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x제곱 플러스 이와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dx. 아우, 길어. 지워, 지워, 지워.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x세제곱. 어? 문제 잘못 썼네? 여기 세제곱인데. 야, 비 오는 소리가 막 들릴 정도면 엄청 많이 오는 거 아니냐?
네, 그랬다는 거죠. 많이 있다는 거죠. 주정이.
자, 다음을 계산하시오. 봐봐. 뭐가 같아?
아, 네, 같네요.
음, 피적분 함수가 같죠?
그니까, 네, integral 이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맞죠? 어. 근데 구간 봐봐. 마일 영.
영,
이어져서, 어? 이어졌지.
영, 이부터, 네,
그치? 그럼 어떻게 합쳐 쓸 수 있는 거야?
integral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엑스 삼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일에 디엑스로 바뀔 수 있는 거지.
이까지. 네,
됐어? 그럼 얘는 바꿔 쓰죠, 이렇게. 뭐 되고? 사분의 일 x넷 플러스 x제 마이너스 x 마일에서 이까지 사분의 일 뽑아놓고 이의 네 제곱 십육, 마일의 네 제곱 일을 빼고요. 플러스 이의 제곱 사에서 마이너스 제곱 일을 빼고요. 마이너스 가로치고 이에서 일을 더하게 되죠. 이렇게 됐죠? 그럼 사분의 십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없어지네요. 그쵸? 그래서 사분의 십오라는 답을 얻게 된다. 됐죠?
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나간 부분이네요.